2019 한영외고 1학기 중간고사 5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원소 AB가 들어있는 방전관을 관찰해서 선 스펙트럼 및, 자, 선 스펙트럼, 다른 말로 방출, 미지의 별 CD의 흡수 스펙트럼을 나타낸 것이다. 일단 체크 한번 할까? 자, AB가 방출이에요. 방출. 그죠? 기체 방전관. 자, 방출은 검정 바탕에 밝은 줄. 됐죠? 문제 없지? 자, CD는 흡수래. 흡수면 무지개처럼 바탕색에다가 검정줄, 검정줄. 그죠? 문제 없다. 됐죠? 됐지? 그럼 바로 볼게요. 자, 객부터. 자, 별 C와 E는 최소 한 가지 이상의 같은 종류의 원소로 되어 있다. 자, C 체크할게요. C. 자, C는요. 볼게요. C는. 자, C가 지금 어디냐면 여기 있다. 그죠? C에 있는 선과 비교할 수 있는 게 AB가 될 것 같아. A. 자, 볼까요? A의 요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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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선이 C의 그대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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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죠. 말될까? A선 4개가 위치랑 C선 4개의 위치랑 다 같죠? 그죠? 숫자 위치 다 같지? 그지? 될까요? 그럼 결론은 C에 뭐가 들어가 있는 거야? 자, A 들어가 있네. 될까요? 자, 또 해볼게. 그 다음에 이제 E 봅시다. E. 자, E는요. 자, E는요. 자, E는, 자, 비교할 수 있는 게 B가 좋은 것 같아요. B. 자, B의 요선, 요선, 요선. 그죠? 여기, 여기, 여기 있네. 그죠? 그럼 당연히 E에 뭐가 들어가 있니? B가 들어가 있죠. 그죠? B가 들어가 있다. 됐죠? 자, 우리 나머지 선 한번 볼까? 나머지 선. 자, C와 E의 나머지 선을 한번 봅시다. 나머지 선. 이거 봤더니 C의 2선, 그쵸? 보일까요? 그 다음에 2선. 자, 펜이 잘 안 나오네. 쌤 펜 다시. 자, C의 2선, 2선, 2선. 될까? E의 2선, 2선, 2선 어떠니? 같죠, 같죠, 같죠. 즉, 같은 물질 있는 거지, 같은 물질. 될까? 그러면 C에는 A하고 뭔가 있어, 뭔가 딴 게 있는 거야. 됐죠? E에는 B하고 뭔가 있죠, 그죠? 뭔가 딴 게 있죠, 그죠? 딴 게 있는데 얘들 세 개 위치 똑같죠? 될까요? 숫자 똑같죠, 그죠? 그럼 얘들은 같은 거지. 될까? 이 동글동글처럼 같은 거야. 즉, 기억번에 C와 E는 최소 한 가지 이상의 같은 종류의 원소. 이거 같은 게 있는 거죠. 그죠? 이게 뭐 한 가지일지 두 가지일지 세 가지일지 정확하지 않지만 사실은, 그죠? 그냥 편의상. 뭐 이게 세 개가 한 가지라고 치면 뭔가 있는 거지. 두 가지 쳐도 같은 게 똑같은 게 있는 거죠. 세 가지 쳐도 뭔가 똑같은 게 있는 거죠. 그죠? 똑같은 게 최소한 한 가지 있는 거죠. 될까요? 맞는 말이지. 될까? 분석이 될까?
기역 보기가 좀 까다롭습니다. 되겠죠? 자, 니은번. 별 D는, 자, 별 D는 됐죠? A, B로 되어 있다고? 자, 별 D를 볼게요. 이번에는. 자, 봅시다. 자, 별 D를 봅시다. 별 D. 자, 별 D는. 자, 별 D는. 됐죠? 별 D는. 될까? A, B로 되어 있냐고? 자, D에 A 봅시다. A. A에 하나, 둘, 셋, 넷. 이거 다 있니? 여기. 됐어? 여기, 여기, 여기 있네. 맞죠? A 들어가 있네. 됐죠? 자, B 볼까? B? B 하나, 둘, 셋 여기 있다. 그죠? 여기, 여기, 여기 있네. 맞네. A, B 꽉 차네. 그죠? 맞는 말이죠. 그 다음에 구성원소의 질량비는 다르다? 자, 질량비를 보려면 굵기, 세기, 밀도를 좀 봐야죠. 자, 우선 자, D에 지금 A 볼까? A. 자, A의 요 네 개의 선, 똑같은 네 개의 선인데 굵기, 그죠? 세기, 밀도 다르죠? 그럼 질량비 다른 게 맞지? 될까? 됐죠? 지금 B를 봤더니 B는, 자, B는 지금 요 선, 요 선, 요 선이 같은 것 같아요. 됐어? 됐죠? 굵기, 세기, 밀도 같은 것 같지, 그죠? 근데 A는 요 선, 요 선, 요 선, 선. 굵기, 세기, 밀도 다르죠, 그죠? 그러니까 질량비가 다르다고 해야죠, 그죠? 맞는 말. 될까? 자, 뒤에 번에 별 C, E, D, E의 방출선. 자, 방출선이네. 방출 스펙트럼 말하는 거야. 방출 스펙트럼. 고온의, 그지? 고에너지의, 그죠? 고에너지의 전자가 저온, 저에너지의 전자로 에너지 레벨이 떨어지면서 전자는 궤도 중간에 뭐 있죠? 특정 궤도에서만 돌고 있는 거죠, 그죠? 됐어? 특정한 에너지 값, 에너지 준위를 갖는 궤도에서만 돌고 있죠? 그래서 떨어지는 거니까 에너지가 큰 궤도가 바깥 궤도죠, 그죠? 밖 궤도. 밖에서 안으로 떨어지면서 에너지 방출하죠. 그때 나오는 게 방출 스펙트럼인 거지. 될까? 그래서 전자가 낮은 데서 높은 데로 갔냐고? 거꾸로죠, 거꾸로. 높은 데서 들어가야지, 그죠? 될까? 그래, 에너지를 방출하죠. 즉, 바깥 궤도 안쪽 궤도 들어오는 거죠. 그렇게 나오는 게 방출 스펙트럼, 그죠? 틀렸다. 될까요? 자, 따라서 2019 됐죠? 한영 외국어고등학교 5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니은이 맞습니다.